경찰대학에서는 지난 구월 일일 제삼십구 대 안재경 경찰대학장의 퇴임식이 있었습니다. 퇴임식에서는 대학생, 교직원, 의경이 참석한 가운데 본관 로비에서 간단한 다과와 함께 진행됐습니다. 식은 우대교수 위촉증 및 재직기념패 증정, 교직원 송별사, 학장님 말씀 순으로 진행됐으며 학장과 전 직원과의 순회 인사로 의미 있는 퇴임 행사가 되었습니다.
지난 구월 일일 제사십 대 경찰대학장에 황성찬 치안정감이 취임했습니다. 신임 황성찬 대학장은 경찰대학 일 기로 입직해 지난 팔월 이십구일 치안정감 승진과 함께 경찰대학장으로 내정되었으며 울산지방경찰청장, 경찰청 생활안전국장, 대구지방경찰청장을 역임했고 현장 치안 중심의 균형 있는 법 집행 및 소통과 경청을 통한 화합을 중시하는 지휘관으로서 조직 내외에서 두터운 신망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훌륭한 교수님과 교수요원 그리고 교직원 여러분, 수적 천석의 자세로 신발끈을 다시 매는 절박한 심정을 가슴에 새겨서 경찰대학을 세계 최고의 대학으로 육성하여 진정으로 국가에 필요한 참 공직자를 길러내는데 정성과 열의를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신임 황성찬 대학장은 취임사를 통해 경찰대학을 초국가적 경쟁력을 갖춘 세계 최고의 대학으로 육성하여 국가가 필요한 참 공직자를 길러내고 경찰대학생들이 진정한 국민의 봉사자로서 국민을 위해 헌신할 수 있도록 정성과 열의를 다해 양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구월 이일 경찰대학에서는 홍콩 경무처 수사관을 대상으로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홍콩 경무처 대표단은 한국 홍콩 간 우호 협력관계 증진과 선진화된 한국 수사체계 공유를 위해 방한했으며 경찰대학에서 한국의 다양한 사이버 범죄 대응 방법과 과학수사 동향에 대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Uh, thank you for the uh, hospitality of the um, National uh, Korean National Police. Uh, it's a pleasure for us as a delegation from the uh, Hong Kong Police Force to visit the university. And the lectures arranged to us are very useful, and uh, we thank for it. Thank you.
대표단은 한국의 경찰 조직 운영과 범죄 대처 현황에 대해 교류하고 경찰대학에 대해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황성찬 경찰대학장은 지난 구월 사일 충남 아산캠퍼스 신축공사 현장을 방문하여 이전 현황 보고 및 현장 시찰을 실시했습니다. 현재 십팔 점 오칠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는 아산캠퍼스는 실내 사격장 부지 조성 및 오수관개로 맨홀 설치 등을 작업하고 있으며 현장을 둘러본 경찰대학장은 안전하고 내실 있는 작업 공정으로 첨단 캠퍼스 이전 사업에 차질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경찰대학 뉴스였습니다.